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책상구경, 아예 팬아트구경 할 거다. 오늘 팬아트 방송 중에 비트 보내지. 닌텐도 갓게임이야. 정답입니다. 제가 닌텐도로 샀거든요. 오늘 오늘 오는데 제가 오늘 지금 방제가 오늘 택배가 안 온다거든요. 무슨 상황인지 알겠죠? 닌텐도 안 와요. 닌텐도 갑자기 안 와. 오늘 와야 되는데 오늘 온다고만 돼 있는데 온다는 소식이 없어. 오, 오우, 야. 야, 눈이 왜 이렇게 커? 어우, 잘 그렸다. 내가 나중에 쓸게요. 아, 이건. 야, 이거는 나 진짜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. 야, 이거 색칠을 너무, 색칠은 한 거 노력은 보이는데, 색칠이 너무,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한 것 같아, 색칠을. 어, 힘들게 그린 건 알겠는데, 어, 다시 그려와. 색칠 다시 하세요. 어. 사람 이렇게 냉동고에 넣는 거는 어, 전체 용가가 아니기 때문에 볼 수가 없습니다. 어, 다른 그림에다가 합성하고 또 합성하지 마세요. 아, 진짜 조조에다가 기린까지 붙여놓은. 야, 이렇게 그려달라고. 그래, 이런 이런 느낌. 안녕. 오, 어, 괜찮다. 안녕, 이거 봐요. 오, 귀엽다. 개 귀엽다. <gasps> 너무 세상에 나 너무 귀엽다. 좀 어둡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어, 그렇지. 아, 저 비트 그만 보내. 아, 다른 아이디어로 그려. 어, 어, 그래 그래. 이렇게 해. 응? 만화 느낌. 나 잘 그리냐고. 나 잘 그려. 보여줄게. 내 그림 보여줄게. 사람들이 내 그림? 내 그림을 안 본다니까. 내가 제 그림 보여주겠습니다. 제가 그린 그림 있거든요. 내가 그린 거야. 아, 조용히 해. 이거 어떻게 못 그려? 이 정도 잘 그린 거지. 이 정도 그려. 아. 우와. 헐. 잘 그렸다요. 근데 로블록스인데 왜, 왜 이렇게 잘 그렸지? 아, 잠깐만요. 뭔가가 뭔가가 마음에 들어. 뭔가가 마음에 들어. <laughs> 삼 일 동안 방송 못 킴. 이거 예전에 한 거 같은데. 근데 이거 삼 일 동안 방송 못 켰어요, 진짜로. 아, 고릴라는 저의 디스코드 디스코드 닉네임이에요. 제 디스코드 닉네임인데. 아니, 이거 근데 있잖아요. 제발 여기 남의 그림에다가 어? 좀 이거 뭐, 모자 좀 붙이지 마. 이런다고 내가 아니라 내가 분명히 다섯 번을 말했어요. 자, 이거는 약간 티미에 못 말리는 수호천사 느낌 나네요. 이거 아신 이거 아는 만화 있, 있을걸? 이거 이 만화 아는 분 있을걸요? 티미에 못 말리는. 오, 뭐야? 야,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진짜. 어떡하냐? 음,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. 와, 깐지난다. 나 이거 나 채널 아트로 나중에 써, 쓰고 싶다. 어, 눈이원 눈이원 그, 아니 그러니까 히말라야? 히말라야 그 소, 아니 <laughs> 얘 얘는 왜 등장한 거야 근데? 아, 얘는 진짜 어딜 가나 다 등장해. 얘는 진짜 저번에 지티에이 버전도 나왔잖아요.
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, 얘를 진짜로. 그러니까 모, 모든 곳에 다 나와 얘가. 우와, 얘 대박이다. 마크로 좀 마크로 그린 것 같은데, 마크로 한 것 같은데, 야 대박이다 이건. 대박이네요. 헐, 나중에 제가 다운받아가지고 쓰도록 할게요. 다운받을 수가 없네요. <laughs> 뭐야, 어, 어, 각도, 각도의 중요성 그거야? 오, 좀 뭐라 해야지? 약간, 응? 날쌘돌이 느낌. 감사합니다. 갑니다. 아, 이게 뭡니까 이게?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이게 뭐지 이게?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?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고항두둥이. <laughs> 고항두둥이구나. 어, 그래, 고항두둥이네요. 음. 자세히 보니까 고항두둥이네. 어. 뭘 만든 거야 너는? 뭐, 뭐해? 뭐야 이게? 왜 나 지명수배야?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라마, 라마드, 라메, 라마. 일단은 이게 어 일단은 어 이게 뭐 그 이렇게 유명한 게임인가봐요. 이거 내가 만든 영상이 아니에요. 어, 뭐야? 제가 만든 영상이 아니고 어떤 분이 편집해 준 건데 내 거보다 재밌어.
예전에 막 유명했었는데.
제 거 보여드릴게요. 좀 이따가. 잠깐만요.
잠깐만요.
아, 잠깐.
이거를 잡고.
내가 내가 말한 거 이게 지금 내가 말한 거 잠깐만요. 어, 일단은
어, 잡았다. 나이스. 아, 잡았다. 나이스. 아.
일단 이게 이제 시청자가 만들어준 거고, 이제 제 영상을 일단 보여드릴게요. 아, 근데 저는 뭐 그분이 영상을 올리시는 거에 대해서 뭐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아, 그냥 잘하시네 이런 이런 느낌으로 나중에 저 사람이 올린 영상을 내가 가져와가지고 그냥 내 거로 치고 내가 올려야 될 것 같아. 근데 여러분들 어 지금 제가 똥이 마려워가지고 어 먼저 가보겠어요. 네. 라고 말하고 오케이.